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사령관님, 대기 중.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예, 대장님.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좋았어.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대기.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한바탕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바탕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즉시 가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즉시 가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사령관님, 가자.
부속 건물 완성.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업 끝. 작업 끝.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가자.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